네, 안녕하세요. 시장이 오늘 밀렸고 지금 미국장도 제가 좀 확인을 했는데 결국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네요. 그런데 이제 차이점이 있어요. 증시를 먼저 보자고 하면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대부분 코스닥 종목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이제 하락 그 장악형으로 이제 차트가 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음봉이 전날에 이 양봉을 감싸고 있거든요. 이거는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왜냐면 자, 여기도 보시면 음봉이 전날에 양봉을 감쌌죠. 하락했죠. 근데 양봉으로 끝났어요. 양봉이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심리가 매수로 돌아섭니다. 사람들 심리가요. 그런데 다음날 음봉으로 감싸면 이날 매수했던 사람들이 손실 전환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제 매수한 사람들이 오늘 손실로 돌아서는 거죠. 그러니까 순식간에 마이너스 5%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예요. 시초에는 상승을 했지만 이때 매도를 못했으면 그렇게 되겠죠. 시초 상승했다는 건 이제 호재가 있다는 거고 미국장이 상승했으니까 그래서 그 호재가 있으면은 그걸 방어해주면서 올라가는 게 좋은 그림인데 오히려 어제 매수한 사람들이 하락으로 마감이 되게 되면 심리가 또 꺾이게 됩니다. 자, 하지만 너무 일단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뭐냐면 중요한 거는 코스피예요. 코스피가 어쨌든 전일 대비해서는 상승 마감했고 이 정도만 밀려서 이제 내일 또 추가적으로 밀린다고 해도 어느 정도 좀 5일선 위에선 방어만 좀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코스닥인 거죠. 왜냐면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코스닥 종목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종목 하나만 좀 대표적으로 볼게요. 카카오게임 포함해서 게임 섹터들이 오늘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카카오게임 마이너스 5%, 바닥이 거의 다 왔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 또 5%가 나왔다는 건 이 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또 뺄 게 있어? 근데 역시나 또 공매도가 작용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펄어비스도 오늘 좀 크게 빠졌고요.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자, 한번 여러분 객관적으로 한번 보세요. 자, 카카오게임 주봉인데 상장 날짜를 보시면 2020년도 이때 상장을 했고요. 크래프톤도 보시면 2021년도 이때 상장을 했고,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조금 되긴 했지만 2017년도 상장 후에는 펄어비스가 딱히 뭐 시장에서 엄청 주목받은 적은 없어요. 넷마블도 2017년도 이때 상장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찍은 종목들이 보통 주식들이 아니죠. 시가총액이 조 단위가 넘어가는 회사들이에요. 그런데 이 회사들이 최근 몇 년 안에 동시적으로 상장을 했고, 이 거대한 시총이 조가 넘어가는 게임 회사들이 갑작스럽게 시장에 상장하면서 섹터가 이렇게 눌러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시장이 눌리는 효과가 발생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얘네가 만약 없었다고 한다면 게임 섹터가 이렇게까지 눌릴 일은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시장이 이렇게까지 눌릴 일은 없었다. 게임 섹터를 누르지 않으면 뭘 누르겠습니까? 바이오밖에 없겠죠. 그런데 게임도 같이 눌러버리니까 오늘 증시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펄어비스, 카카오게임 뭐 이런 코스닥 대표하는 게임 섹터들이 눌리니까 코스닥도 오늘 심한 하락 마감을 했다는 거죠. 게임 섹터를 이 정도까지 왜 미는지는 사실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전 일단 그렇게 봐요. 이렇게까지 요상하리라만큼 이상하게 막 밀어내잖아요. 이거는 분명 어떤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의도를 볼 때 이전 흐름에서 이건 엄청난 시세가 나왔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털어내는 과정에서 밀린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엄청난 시세가 나온 섹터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쪽 섹터 전망이 그렇게 어두운 것도 아니고 무난하게 늘 하던 대로 수익을 내고 있고 뭐 여행업이라든지 뭐 화장품 업종처럼 그렇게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게 아닌 상황에서 이렇게 밀어낸다는 건 이거 의도적인 거고 그 의도적인 건 털어내려고 하는 거고 그 과정 가운데 매집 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독 빡세게 관리하고 세력들이 이제 성심성의껏 관리하는 섹터는요, 이렇게 정말 개떡같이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과거에 전기차도요, 오르기 전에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한번 보세요. 원전 관련주죠. 누르는 거 한번 보십시오. 정말 지옥이죠. 그런데 올라올 때 여기에서 하락한 이 가격을 올라올 때 어떻게 회복합니까? 단 1년 좀 넘게 가격을 회복해서 치고 올려버렸죠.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좀 빡세게 관리하는 애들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회사가 망할 것 같은 느낌을 주면서 밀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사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방어를 잘 해줬잖아요. 그리고 미국장도 뭐 지금 하락 중이긴 하지만 전날 상승한 분을 비하면은 오늘 조정 나오는 게 뭐 일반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위협적이지는 않다. 근데 이런 거에 비해서 코스닥은 너무 많이 밀었는데 그 밀어낸 중심 섹터 가운데 역시나 게임 섹터가 또 있었고 바이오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지금 어쨌든 중심은 한국 주식시장의 선두주자는 코스피예요. 코스피가 덜 밀리면 코스닥은 이렇게 밀리잖아요. 자, 이 코스피가 한 요 정도 밀렸어요. 그럼 코스닥은 한 요 정도 밀렸어요. 많이 밀렸어요. 근데 코스피가 방어를 해주면서 올라가요. 그러면 코스닥은 빠르게 이 값을 회복해줍니다. 중간 값을. 그러니까 이제 코스피가 형이고 코스닥이 동생이라고 하면 어쨌든 같은 한국 기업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빠르게 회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밀린 게 좀 아프긴 하지만 당황스럽긴 하지만 코스피가 방어해주면 결과적으로 한국 경제가 단단하다라는 걸 증명하기 때문에 내려간 것도 회복을 해주게 됩니다. 금값과 은값도 그래요.
금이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은값이 많이 밀려 있다가도 금값이 오르면 이게 둘이 공생관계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딱 치고 올라가면서 나중에 은이 어떻게 되냐면 은이 더 치고 올라가요. 탄력을 받아서. 밀릴 때는요, 금이 이만큼 밀리면 은은 이만큼 밀리지만 나중에 가격이 안정되면 얘 반등이 또 빨라서 둘이 평균값을 또 유지해주게 됩니다. 이제 그런 원리를 봤을 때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지금은 회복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코스피가 엄청나게 밀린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쪽으로 반등이 잘 나와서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아직은 없다. 그렇게 좀 정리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역시나 오늘 공매도가 또 까불고 있고 그로 인해서 또 투자자들이 위축되는 이런 심리, 이걸 봤을 때는 이제는 공매도에 대해서 좀 조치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 않나. 이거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저는 사실 공매도 신경 안 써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말 간단해요. 내가 판단했을 때 가치 있는 회사다. 공매도 때렸어요. 주가 어쨌든 밀리잖아요. 그러면 더 매수하면 돼요. 저는 확신이 있으니까요. 단 여기에 조건이 있어야 되죠. 앞에서 매물대가 깨끗해야 돼요. 사람들이 많이 샀거나 물려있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회사가 괜찮아야 돼요. 분명히 가치 투자할 만한 세력들이 쥐고 있고 당연히, 그리고 재료나 앞으로 미래 기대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람들이 많이 샀으면 안 돼요. 세력주는 사람들을 많이 태우고 가는 주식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태우지 않고 오히려 공매도 때문에 더 많이 털리게 된다고 하면 앞으로의 상승에 대한 약속을 받는 것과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제가 공매도를 계속 좀 불만스럽게 이야기하는 건 다른 나라 증시와 비교했을 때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 증시가 금리 올린다고 하면 아, 이제 경제가 조금 위축되겠다 이렇게 판단하면서 돈들이 좀 이렇게 쑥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이동을 한다고 하죠. 이동하는 건데 그건데 이제 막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면서 이렇게 초박살이 나고 있고 강제적으로 사람들이 청산을 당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아무 조치가 안 되고 있고, 이거는 근데 좀 열받긴 하죠. 이런 건 시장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요, 이거 계속 방치한다? 한 일주일, 이주일 안에 저는 뭔가 조치가 나올 거라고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방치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공조입니다. 공조. 전 무조건 그렇게 봐요. 지금 이게 바보도 아니고 초등학생이 100만 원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떤 주식을 샀는데, 예를 들어서 자기 아빠가 다니는 회사예요. 아빠가 퇴근하면 얘기해요. 아, 우리 회사 너무 잘 되고 뭐 앞으로 뭐 인력도 더 많이 뽑고 있고 여기저기 투자하고 있어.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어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마이너스 50%가 된 거예요. 문제가 없는 회사인데 경제가 좀 안 좋다고 해도. 그럼 초등학생도 인지를 하죠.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아니 이게 정말 우리 아빠 월급도 잘 받고 이번에 보너스도 받고 있고 문제 없는데 주식은 반토막이 된 거예요. 그럼 초등학생도 인지를 한단 말이죠. 이게 뭔가 잘못됐다.
내 돈이 증발됐다. 무슨 말입니까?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이라는 거죠. 현 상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치가 되고 있고 조치를 안 한다? 이건 공조예요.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사실 이미 저는 공조하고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얼마 전에 한국 BNC, 일동제약, HLB, 박살바이오 얘네 다 그 바이오 섹터죠. 바이오 섹터. 바이오 섹터면서 분봉으로 보면 어떻게 해요? 난리 부르스를 치고 말도 안 되는 막 하한가 나오고 갑자기 또 상한가 나오고 정말 막 진짜 이상했잖아요. 저 그런 거 처음 봤어요, 사실은. 예전에도 어떤 종목 하나 딱 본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시장이 정말 이상할 때였거든요. 근데 박살바이오나 뭐 일동제약 얘네는 시장이 폭락할 때가 아니라 정상적인 흐름 가운데서 그런 흐름이 나왔거든요. 근데도 아무런 조치도 없고 아무런 대응도 없다고 한다면 그거는 방치하는 거고 알면서도 냅두는 거고 방관하는 거고 공조하는 거죠. 전 지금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상황이 너무 잘못됐는데, 하지만 뭐 그래도 오를 거라는 걸 알고 있어서 기다리면 되고 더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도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건 제 입장인 거고 여러분 입장에서는 또 다르죠. 반대매매 청산당한 분들도 계시고 당장 돈이 필요한데 순식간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돼서 대처하시지 못한 분들도 계시고, 이거는 분명히 제 입장에서는요, 조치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당연하고 그게 상식적인 거고, 그래야 시장을 신뢰하고 또 투자 자금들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크게 올라서 크게 조정받는 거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 그런 경우는 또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되냐면요, 차트 원리상으로요. 자, 크게 올랐어요. 자, 이게 조정이 돼서 여기까지 내려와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다 허상이었다라는 거예요. 바이오주가 이렇잖아요. 소형주들이 이렇고 정치 테마주가 이렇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그냥 호재로 아무것도 없는 거짓말 같은 걸로 다 포장해서 상승시켰다가 그 거품이 꺼지니까 이렇게 제자리에 온 거예요. 이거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코스피 기업들의 실적을 한번 보십시오. 실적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이제 방어하고 있거나 또는 이전부터 쭉 올라왔어요. 즉 허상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진짜 매출을 반영해서 올라왔었다. 전기차, 반도체, 그 외 에너지 기업들도 다 돈을 잘 벌었죠. 은행도 지금 돈을 쓸어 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내려오는 거는 옳지가 못합니다. 주식에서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지만 물론 주식의 원리상으로 그래요. 여러분이 한번 다른 주식들을 다 한번 보세요. 최근의 모습과 과거의 모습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실적이 있는 주식들은요, 받쳐줍니다. 요 정도에서. 근데 지금은 실적이 있음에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돼버렸죠. 그러니까 요거는 인위적인가? 그렇게 간단하게 뭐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이기 때문에 이게 조치가 되면은 이제 일본이나 이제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안 밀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밀린 폭에 대해서 좀 보상 효과식으로 좀 반등도 가능할 수 있다. 일단 원리적으로는 그렇게 보는 거죠.
공매도가 언제까지 계속 붙잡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자기네도 뭔가 나중에 이득을 봐야 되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장난칠 수는 없다. 근데 이번에 좀 기간이 좀 길긴 해요. 좀 말도 안 될 정도로 좀 길기도 하지만 이번을 교훈 삼아서 뭐 다음에 대응을 잘하면 되기도 하겠죠. 자, 오늘 미장 어쨌든 하락이고 내일 우리나라 증시도 또 추가 하락을 맞이할 텐데 삼성이나 코스피가 좀 방어가 되면 나머지 애들 이제 코스닥 애들은 또 하락한다 해도 또 금방 따라잡으니까 여러분은 지금 코스피에 좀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마치겠습니다.